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150일 정도가 지난 지금 그동안 어땠는지 써보는 이재명 정부 리포트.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공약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것은 정부는 말의 정치가 아닌 실행의 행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책의 방향이 명확해지고 국민이 체감하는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정부는 123대 국정과제를 확정하며 공약을 실행 가능한 정책으로 구체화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으로 세종행정수도 완성, 그리고 5극 3특 체제, 울산, 대전, 광주, 강원 등 전국 각지에서 AI 데이터센터와 첨단 산업단지가 빠르게 들어서고 있습니다. 수도권 중심이 아닌 전국이 함께 성장하는 구조로 변하고 있습니다. 공약은 국민의 삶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동수당이 확대되고 청년미래적금이 시행되며 노년층 돌봄 서비스가 강화됐습니다. 국민이 체감하는 정책을 최우선 과제로 두고 있는 것이죠. 새 정부가 들어서고 긴 시간이 흐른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분명한 방향이 세워졌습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약속보다 실천으로. 이재명 정부는 지금 공약을 현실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리포트 2부에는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